당신의 하루가 조용히 시작되는 이 시간, 지금 이 순간 티몽의 지혜가 속삭입니다. 짧지만 강렬한 문장들로 당신의 마음을 깨우는 시간, 흔들리지 않는 불꽃. 마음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. 강한 자는 근육이 아니라 마음을 단련한 사람입니다. 흔들릴 땐 방향을 찾지 말고 잠시 멈춰 서세요. 멈춤도 지혜입니다. 나를 아프게 한 건 타인의 말이 아니라 그 말에 반응한 내 마음이었습니다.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다만 익숙해질 뿐입니다. 자신을 잃지 않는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나로 서 있는 것입니다. 돈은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. 다만 내가 돈을 떠날 뿐입니다. 진짜 부자는 돈이 아니라 시간을 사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. 소비는 감정의 언어입니다. 불안할수록 사람은 돈을 씁니다. 돈이 많아야 자유로운 게 아닙니다. 돈에 휘둘리지 않을 때 자유로워집니다. 몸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꿈도 함부로 대합니다. 하루 30분의 땀이 인생의 30년을 바꿉니다. 신념은 폭풍 속에 닫힙니다. 세상이 흔들려도 그 닻은 나를 붙듭니다. 믿음이 흔들릴 때 처음의 마음을 떠올리세요. 삶이란 끊임없이 흔들리는 파도 속에서 자신만의 불꽃을 지켜내는 여정입니다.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해졌습니다. 그것이면 충분합니다. 포기하지 않는 불꽃, 흔들리지 않는 마음. 이것이 티몽의 지혜입니다.